네, 안녕하세요. 저는 브이엠오랩 팀의 김재윤입니다. 저희 팀이 이번 해커톤에서 했던 주제는 이타노스라는 주제인데요. 이더리움의 bootstrapping time을 줄이는 연구예요. 먼저 저희가 집중했던 문제를 소개드릴게요. 현재 이더리움이 당면한 문제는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storage 크기와 bootstrapping 비용입니다. Storage는 아마 대부분 아실 거고요. Bootstrap은 어떤 노드가 데이터를 받고 최신 state까지 모두 검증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하면 어떤 노드가 진정한 노드로서 기능하기 위해서 필요한 시간인 거죠. 그런데 다들 아시듯이 이더리움은 굉장히 유명한 플랫폼이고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죠. 그리고 계정을 아무렇게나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더리움 full archive 노드 같은 경우에는 오 점 구 테라바이트 정도가 필요하고요. Bootstrapping time은 약 일주일 이상이 걸립니다. 그리고 full node 같은 경우에는 storage 사이즈가 약 오백구십 기가바이트, 그리고 bootstrapping time은 약 반나절에서 하루 정도 걸립니다. 노드를 돌리는데 너무 많은 storage가 필요하고 너무 많은 시간이 필요하니까 일반 사람들은 노드를 돌릴 수가 없겠죠. 대부분 이제 인프라 같은 이제 full node 서비스에 의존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더리움의 탈중앙성이 약화가 되죠. 그리고 네트워크가 중앙화되기 때문에 보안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이더리움은 용량이 클까요? 그 이유는 바로 account 상태를 저장하는 state tree라고 하는 자료구조 때문입니다. 이더리움은 account 상태를 저장하기 위해서 Merkle Patricia tree라고 하는 자료구조를 사용을 하는데요. 그것을 저희가 state tree라고 부릅니다. 그 state tree가 이 용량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state tree를 sync하는 시간이 매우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더리움의 storage와 bootstrapping의 가장 큰 bottleneck은 이 state tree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archive sync와 왜 full sync가 어, 서로 좀 차이가 나는가? Archive sync는 그 state tree의 모든 상태를 다 저장해요. 반면에 full sync는 다 저장하지 않고요. 좀 띄엄띄엄 저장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용량을 줄였는데 줄여도 오백구십 기가바이트가 넘죠. 그리고 계속 증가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과연 account가 도대체 얼마나 많길래 state tree가 저렇게 클까요? 이더스캔에 가서 보시면 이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현재 account의 수는 약 일억 이천구백만 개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계속 증가하고 있고요. 그리고 Geth 클라이언트의 개발자인 피터 스잘라지의 어, 말을 빌리면 state tree의 사이즈는 account 개수의 약 세 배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 용량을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를 저희가 고민을 했고요. 저희가 생각한 방법은 아마도 저 많은 account들 중에서 실제로 쓰이는 account는 매우 적을 것이다. 그래서 active account의 개수를 재봤습니다. 저희가 팔백만 블록까지를 분석을 해봤는데요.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노드가 휴면 계좌 상태였고요. 약 오 퍼센트 정도만이 이제 한 달이나 일주일 정도 안에서 active했던 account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타노스가 되기로 했어요. 타노스가 어, 이 세상에 생물들이 살아가기에 자원이 너무 고갈된다. 그래서 각 행성별로 그 행성에 있는 생명체의 절반을 날려버렸죠. 저희는 좀 더 심하게 구십오 퍼센트를 날릴 겁니다. 그래서 active한 애들만 살아남게 할 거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 거대한 트리를 잘라내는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주기적으로 저 거대한 트리를 잘라내고 새로운 새싹 같은 나무를 심는 거죠. 저 try의 크기를 계속해서 줄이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storage 사이즈도 줄일 수 있고요. 그리고 bootstrapping time도 줄일 수 있을 거예요. 그 가설을 가지고 저희가 구현을 해서 실험해봤더니 저희 가설이 맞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요. 시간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저희가 백그라운드에다가 저희 데모 영상을 틀어놓을 거예요. 왼쪽이 bootstrap을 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주는 노드고요. 가운데에 있는 게 데이터를 받는 노드의 로그입니다. 그리고 맨 끝에 있는 게 데이터를 받는 노드의 콘솔 창이고요. 보시면 가운데에서 처음에 블록 header랑 transaction들을 막 받고 나서 state try만 계속 받을 겁니다. 왜냐하면 state try를 받는 시간이 가장 느리거든요. 그래서 다 받고 나면은 오른쪽에서 싱크가 끝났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파란색이 Geth의 storage 사이즈의 증가량을 나타내고요. 그리고 이 갈색이 active한 account만 남겼을 때의 storage 사이즈예요. 그리고 이 검정색이 과거 transaction들, 더 이상 변하기 힘든 transaction들을 날렸을 때의 storage 사이즈입니다. 보시면 state try를 줄임으로써 storage를 굉장히 많이 줄일 수 있었죠. 그리고 transaction까지 줄이게 된다면 거의 constant한 일정한 용량을 이룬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약 오백 메가바이트 아래로 떨어뜨릴 수 있었어요. 그리고 bootstrapping time을 보시면요. 마찬가지로 이 파란색이 Geth의 sync time이고요. 이 갈색이 이제 state try를 줄였을 때의 시간이고 이 검정색이 transaction까지 줄였을 때의 시간입니다. 저희가 사십만 블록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는데요. 이제 이 일곱 번째 epoch까지 왔을 때 일곱 번이 삭제시켰을 때 Geth의 sync time은 약 천육백 초를 넘는 반면에 state try를 줄이게 되면은 약 사백 초, transaction까지 줄이게 되면 약 백 초 정도가 걸리게 됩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이 뒤에서 이 백그라운드에서 싱크되는 데모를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